아침부터 샤카의 도장 앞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벨과 바루토 일행. 힘들기로 유명한 샤쿠엔지 도장의 훈련을 모두 소화할 수 있겠냐고 도발하는 샤카를 따라 모두들 훈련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물론 샤카 입장에서는 가벼운 아침 조깅 정도일 뿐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 정도 얘기만 들어서는 모두들 어느 정도 난이도의 훈련인지 감이 안 잡히지만 목적지는 하나, 산의 정상까지 달리고 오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운동신경 좋기로 유명한 바루토도 여기에 동참하기로 하는데 샤카가 바루토를 도발하면서 자신에게 체력으로 이길 수 있겠냐고 말을 하는데요. 자, 일단 선두로 출발한 벨, 란조, 프리. 고각의 내리막길을 뛰어가는 것조차 힘들어 보이지만 뒤늦게 출발한 샤카와 바루토가 벌써 따라잡았습니다. 뒤이어 몸의 밸런스가 중요한 통나무 다리 훈련. 프리는 운동신경이 꽤 좋았죠. 란조는 힘은 좋지만 이런 건 잘 못하나 봐요. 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뒤늦게 출발한 샤카와 바루토 이 두 체력 괴물들은 순식간에 이 코스를 뛰어넘고 마는데요. 다음은 흔들리는 통나무를 피해가는 장애물이지만 샤카는 그냥 부숴버리고 갑니다. 나름 잘 통과하는 프리와 바루토. 벨과 란조도 어찌저찌 통과하네요. 다음은 타이어 메고 계단 오르기. 아무래도 여자아이인 프리는 운동신경은 좋지만 체력 부분에서 좀 떨어지는 듯한 모양이군요. 여기서 제일 꼴찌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미 녹초가 된 모양입니다. 다음은 절벽의 암반을 가로질러서 하강하기. 이거 목숨 걸고 해야 되는 훈련 아니냐고. <laughs> 이미 먼저 뛰쳐나간 샤카와 바루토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느 폭포수가 내리는 동굴에서 슛 연습 1000번을 이미 상당 부분 진행하고 있는 샤카와 바루토. 이미 벨과 란조, 프리가 도착했을 때 샤카와 바루토는 1000번의 슛 연습을 끝내고 벨, 란조, 프리의 슛 연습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고된 훈련 와중에 내리는 폭포수를 보며 떨어지는 물방울을 보며 뭔가 물의 흐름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은 듯한 프리. 판도라와의 교감이 뭔가 한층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 란조, 프리의 슛 연습이 끝나고 종합적인 신체적인 스펙을 보면은 란조가 가장 뛰어나다고 하는데, 그런 이유로 샤카는 란조와 1대1 매치를 먼저 진행하기로 합니다. 순차적으로 란조, 프리, 그리고 벨 순서로 1대1 상대를 해줄 모양이에요. 시작하자마자 란조는 더블 윙 사이클론, 어느 때와 다르지 않은 패턴이죠.
바로 돌진해서 더블 윙 사이클론에 들이박는 엑스칼리버. 그 일격으로 바로 사이클론 라그나로크의 기술이 풀리고 튕겨나갑니다. 하지만 잘 버텨내는 사이클론 라그나로크. 훈련의 성과가 있다고 모두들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어지는 엑스칼리버의 연타를 잘 버텨내는 라그나로크. 여기에 신기술인 더블 윙 사이클론 간디? <laughs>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소용돌이를 몰고 다니면서 상대의 베이를 소용돌이에 휘말려들어 공중으로 띄우는 기술인데요. 재밌는 기술이라며 즐거워하는 샤카. 그대로 지포이드 세이버로 한방 소용돌이의 중심인 태풍의 눈으로 그대로 직선으로 내리꽂아 사이클론 라그나로크를 버스트 시킵니다. 예상 외의 란조의 선전에 포인트를 딸 수도 있었을 거라고 아쉬워하는 벨. 자, 다음 1대1 상대는 프리. 프리는 쿼드라로서 배틀에 임합니다. 라이트닝 판도라와 타이달 판도라 중에 어느 쪽을 고를까 생각하다가 아까 폭포수가 떨어지는 곳에서 훈련하던 것을 떠올리는 프리. 이때 팍스가 통신을 걸어와서 전술을 설명해 주려고 하지만 쿼드라가 팍스에게 되려 질문을 합니다. 엘리멘탈의 실체를 실제로 본 적이 있느냐고. 자신은 뭔가 그것을 본 것 같다고 말을 하는데요. 그 말에 의미심장해하는 팍스. 그리고 판도라를 처음 건네줬을 때의 회상을 하는데 프리는 아까 느꼈던 물의 기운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물의 기운을 잘 사용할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샤카에게 4 카운팅을 선언하며 배틀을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격돌하지 않고 외곽에서 거리를 두고 엑스칼리버에게 서서히 거리를 좁혀오는 판도라. 그리고 one counting. One counting을 하고 바로 공격해오지 않고 거리를 두면서 엑스칼리버의 뒤를 잡고서 two counting을 세는 쿼드라.
에스칼리버.
그리고 과감하게 공격하지 않고 서서히 반격을 받지 않을 정도의 범위에서 전술적으로 치고 빠지며 연타를 넣고 바로 3 카운팅. 여전히 결정타를 낼 만한 큰 공격은 하지 않고 엑스칼리버가 반격하기 힘든 궤도에서 연타를 넣습니다. 그리고 4 카운팅. 4 카운팅을 하지만 큰 공격은 없습니다. 여전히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가 엑스칼리버의 스태미너가 먼저 떨어집니다. 그대로 판도라의 스핀 피니시. 샤카가 포인트를 처음으로 내준 것에 대해서 도장의 문하생들은 술렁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 배틀로 물의 엘리멘탈 게이지는 최대치가 되었습니다. 먼저 포인트를 따낸 프리를 칭찬하며 굉장히 즐거워하는 샤카.
엑스칼리버의 모드를 바꿔서 좀 더 공격적으로 대응하겠다고 하는데요. 드라이버의 축을 보고 이번에는 빈틈이 없을 거라고 긴장하는 벨. 그리고 이어지는 세컨 배틀. 이번에도 느끼는 거지만 자카가 정말 최악이에요. 자, 어찌되었던 스타트 하자마자 아까와 같이 거리를 벌리며 서서히 따라붙는 판도라. 이번에는 프리도 좀 더 공격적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때 드라이버 축을 바꿔 급가속하게 되는 엑스칼리버. 꽤 거리 차이가 많이 났지만 판도라도 어찌저찌 따라 붙는데요. 프리의 저력에 나름 감탄하고 있는 샤카. 그리고 프리는 판도라를 소환해낼 준비를 합니다. 여기에 바로 공격태세를 갖춰 샤카도 엑스칼리버를 소환합니다. 이거 진짜 색깔만 바꾸면 종이신도라니까. 그리고 물의 엘리멘탈 게이지가 최대치로 된 판도라의 소환. 그리고 바로 서로 결정타를 먹이러 가는데요. 엑스칼리버 역시 지포이드 세이버로 맞대응을 합니다. 신수를 소환한 상태에서 일격필사를 주고받는 두 베이. 엑스칼리버의 검 끝이 판도라를 겨냥하고 엄청난 충격파가 발생합니다. 깨달음도 얻었고 물의 엘리멘탈도 가득 찼기 때문에 이번에는 뭔가 승산이 있을 것 같았지만 결과는 엑스칼리버의 버스트 피니시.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프리는 굉장히 절망하고 맙니다. 뭔가 프리가 이기는 연출로 갈 줄 알았는데 마치 벨이 루이한테 연패로 깨졌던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상심한 프리는 뒤로 하고 다음 상대로 벨을 지목하는 샤카. 이렇게 이번 화는 마무리가 됩니다.